함께 만드는 언론, 여긴 국민 라디오.
Breaking news regarding missing uh, Malaysia Airlines Flight three.
So the United States is lowering the threshold for America.
だから日本と同じで現地生産やってるから意味がないんです。
环球消费调查，我们来说一种特殊的旅游。近年来呢，出国旅游。
출근길 국제뉴스 브리핑 장혜림의 월드리뷰.
네, 밤사이 주요 국제 뉴스부터 정리하겠습니다. 장혜림 캐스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어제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장기 휴전에 합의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이 소식에 누구보다도 팔레스타인 가자지구 주민들이 크게 환호했다고요.
네, 에이에프피통신 등은 현지 시간으로 이십육 일 장기 휴전 소식을 들은 가자 주민 수천 명이 폐허가 된 거리로 나와 환호했다고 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거리로 나온 주민들은 춤을 추면서 기뻐했고 자동차들도 팔레스타인 국기를 달고 경적을 울리면서 기쁨을 나눴습니다. 또 이스라엘의 공습 기간 동안 은신했던 하마스 대원들도 주민들과 어울려 축포를 터뜨렸고 이슬람 사원은 확성기로 신은 가장 위대하다는 방송을 반복했습니다. 하마스 대변인은 사실상 우리의 승리라고 선언했습니다.
예, 하마스 대변인이 사실상 우리가 승리했다 이렇게 발표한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휴전 합의에 따라 이스라엘은 가자지구 봉쇄 조치가 완화되고 어, 이스라엘의 가자지구 봉쇄 조치가 완화됐고요. 또 가자 해안의 어로 제한 구역이 기존 육 마일에서 십이 마일로 확대됐기 때문인데요.
예.
그동안 가자 어민들은 이스라엘의 해안 봉쇄 때문에 생업에 큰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협정이 하늘만 뚫린 지상 최대 감옥이라고 불리는 가자 지구에 숨통을 약간만 틔워주는 것뿐이다, 이런 분석이 있습니다. 하마스는 휴전 협상 때 요구했던 국경 봉쇄의 전면 해제를 얻어낸 데 실패했는데요. 비비씨와 에이피통신은 팔레스타인의 큰 희생에 비해 하마스가 얻어낸 게 거의 없다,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예. 하마스 대변인은 우리가 승리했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반면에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는 하마스가 승리한 게 아니다 이렇게 밝혔다고요.
네, 하마스, 어, 이, 어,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는 하마스가 휴전 협상에서 아무런 얻, 얻어낸 게 없다, 이렇게 말했는데요. 그러면서 하마스가 공격을 재개한다면 참지 않고 더 강력하게 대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스라엘 총리의 발언에는 그 민간인 학살에 대한 한치의 반성도 없어 보입니다.
예. 휴전 협상 전까지 오십 일간의 피해 상황 어제도 한번 정리를 했습니다만은 다시 한번 좀 구체적으로 짚어주시겠습니까?
네, 걸프뉴스 등에 따르면 지난달 팔 일 이후 이스라엘은 가자 지구를 오천이백삼십 차례 공습했는데요. 이로 인해 팔레스타인 사람 이천백사십삼 명이 숨졌는데 이 중 칠십 퍼센트가 민간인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예.
어린이 사망자만 사백육십구 명에 달하고요. 심리치료가, 심리, 심리치료가 필요한 가자지구 어린이는 삼십칠만 명에 이릅니다. 또 가자지구의 학교 백삼십팔 개가 부서져 오십만 명의 학생이 학교에 갈 수 없게 됐습니다. 만 천 채의 가옥이 파괴됐고 가자지구 내 전체 피란민은 사십구만 명에 이르며 이십오만 명이 유엔 팔레스타인 난민기구가 운영하는 학교에 머물렀습니다.
예.
이런 상황으로 인해 가자지구 대학생 중 무려 칠십이 퍼센트가 미래에 대한 희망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스라엘에서는 군인 육십사 명과 민간인 여섯 명이 사망했습니다.
예. 오십 일간 오천이백삼십 차례 공습이라고 하니까 하루에 백 번 넘게 공습이 있었던 거군요.
네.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이 차 대전 A급 전범들을 미화하는 추도문을 보냈군요.
아베 총리가 A급 전범 등을 추모하는 의식에 이들을 조국의 주춧돌로 표현하는 메시지를 보냈다고 아사히 신문이 어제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아베 총리는 지난 사월 이십구일 와카야마현의 한 절에서 열린 이 차 세계대전 전범 추모 법요식에서 자민당 총재 명의로 글을 보냈는데요.
예.
이 글에서 아베 총리는 오늘의 평화와 번영을 위해 자신의 혼을 걸고 조국의 주춧돌이 된 쇼와 순직자의 영혼에 삼가 추도의 정성을 바, 추도의 정성을 바칩니다. 이렇게 썼습니다. 이 차 대전 전범들에게 책임을 물은 도쿄 재판을 사실상 부정하는 행사에 아베 총리가 동조한 것이라는 비판이 있습니다.
예. 이 법요식 주도하는 사람들, 전범 추도비를 세운 그런 사람들이라고요.
그렇습니다. 이 법요식은 일본 옛 육군사관학교와 현재의 사관학교 격인 방위대 출신들 그리고 장교 출신들의 주도로 매년 봄에 열리는데요. 이들은 일본의 전쟁 책임을 묻고 이를 단죄했던 도쿄 재판이 유례없이 가혹한 보복 재판이라고 주장하면서 천구백구십삼, 천구백구십사 년 쇼와 순난자 법무사 추도비라고 불리는 전범 추도비를 세웠습니다.
예.
이 추도비에는 A급 전범 열네 명을 포함해 도쿄 재판으로 어, 처형되거나 수용소에서 숨진, 어, 천백팔십여 명의 이름이 새겨져 있고요. 도쿄 재판이 보복 재판이라는 문구도 명시되어 있습니다.
예. 관타나모 수용소에서 단식 중인 포로에게 강제로 음식을 주입하라는 지시를 따르지 않은 장교, 결국 다른 곳으로 전출됐다는 소식이 있군요.
쿠바에 있는 관타나모 미군, 어, 해군기지 수용소에서 포로에게 강제 음식을, 강제 급식을 하라는 명령을 거부한 미군 간호장교가 다른 부대로 전출됐습니다. 이곳의 포로들은 단식투쟁을 이어오고 있었는데요.
예.
이 포로들이 영양실조로 사망하는 것을 막기 위해 코에 튜브를 꽂아 위장으로 직접 음식물을 주입하라는 지시가 있었지만 지난달 이 장교는 이것을 거부했습니다. 포로들을 대리하는 변호사들은 강제 음식 주입은 고문행위라며 이것을 거부하는 것이 처벌받아서는 안 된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예. 이 수용된 포로들이 단식 투쟁을 시작한 이유는 뭐죠?
관타나모 수감, 어, 수감자들은 지난 이천이 년 일월부터 미국이 알카에다나 탈레반으로 의심되는 용의자들을 기소하고 재판 등의 법적 절차도 없이 강제, 강제로 이들을 구금하자 단식 농성을 벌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중에는 혐의가 풀려 석방될 예정이었지만 당국이 송환을 거부하자 이에 반발해 단식을 시작한 수감자도 있습니다.
예.
지난해 이월에는 수용소 경비대가 수감자들의 사진 등 개인 소지품을 압수한 것이 또 계기가 돼서 또다시 집단 단식 농성이 시작됐습니다. 오바마 대통령은 대통령 선거 당시 심각한 인권 침해로 비판을 받아온 관타나모 수용소의 폐쇄를 공약으로 발표한 바 있습니다.
예, 다른 나라들이 미국의 인권 문제에 공격할 때 항상 이 관타나모 수용소가 문제가 되는데, 어, 폐쇄 공약 아직까지는 지켜지고 있지 않은 그런 상태군요.
네.
네, 미국 시카고시가 최저임금을 대폭 인상하겠다 이렇게 밝혔다는데 얼마나 올린다고 합니까?
미국 시카고시가 시간당 최저임금을 현행 팔 달러 이십오 센트에서 십삼 달러, 한국 돈으로 약 만 삼천 원으로 대폭 인상하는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예.
미국, 어, 민주당의 람 이매뉴얼 시카고 시장은 현지 시간으로 이십육 일 일리노이 주정부가 이 문제에 대해 어떤 결정을 내리더라도 시카고가 최저임금을 시간당 십삼 달러로 인장, 어, 인상하는 독자적 입법을 밀어붙이겠다고 밝혔고요. 그러면서 주민들이 도시 생활비를 감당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예. 오바마 대통령의 한때 실세였는데, 어, 과연 그렇게 될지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소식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장혜림 캐스터였습니다.
국민라디오 지지하는 네 가지 방법 아시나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국민라디오를 보다 많은 이들에게 전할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잊지 마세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국민 라디오.